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TV박서방의 준이입니다. 저번주 12월 첫째 주 주간 소식에 이어서 다시 12월 둘째 주 주간 소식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주는 신작 건프라에 대한 소식을 가져와 봤는데요. 어떤 제품이 있는지 보러 가실까요? 첫째, 풀 메카닉스 에일 캘러미티 건담 공개. 지난 11월 26일 공식 외전 만화인 건담 시드 이클립스에서 등장하는 에일 캘러미티 건담이 공개되었습니다. 에일 캘러미티 건담은 올해 6월 풀 메카닉스로 출시된 캘러미티 건담을 베이스로 비행 모듈과 네이비 블루의 오리지널 컬러를 추가한 기체입니다. 신규 조형의 비행 모듈은 높은 디테일을 자랑하며 무장의 가동 또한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 외에 복합무장 아들러는 파츠 교환 없이 4종의 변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풀 메카닉스 에일 캘러미티 건담의 출시일은 22년 4월이라고 하며 가격은 5,000엔입니다. 에일 캘러미티 건담은 프리미엄 반다이 한정이기 때문에 국내에서의 출시 일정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예약 날짜가 나오기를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진작에 이 정도 구성으로 이 가격에 나왔어야지. 둘째, 건담 배틀 오퍼레이션 Code Fairy 신작 프라 공개. 플레이스테이션 4.5로 발매된 기동전사 건담 배틀 오퍼레이션 코드 페어리에 등장하는 새로운 모빌수트 3종이 HG로 발매된다고 합니다. 3종의 이름은 각각 블랙 라이더, 화이트 라이더, 이프리트 예거의 이름을 가지며 화이트 라이더는 페일 라이더 계획의 시작 1호기이며 왕관을 쓴 듯한 독특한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블랙 라이더는 페일 라이더 계획의 시작 3호기이며 등에 저울 모양의 전술 유닛이 부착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프리트 예거는 구프와 돔 중간에 위치한 육전용 모빌 슈트로 근접전을 포함해 저격까지 다양한 전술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세 가지 기체들은 프리미엄 반다이 웹한정으로 발매를 한다고 하는데 예약일을 포함해 가격도 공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나중에 추가 정보가 더 공개되면 다시 한번 주간 소식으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셋째, 에코프라 MG 에일 스트라이크 건담 및 MG 3.0 퍼스트 건담 공개. 재생 플라스틱을 이용한 에코프라가 12월에 출시된다고 합니다. 이번에 발매되는 에코프라는 MG 에일 스트라이크 건담과 MG 퍼스트 건담 3.0으로 에일 스트라이크는 recirculation 컬러와 네온핑크의 색조합을 가지며 에코프라 전용 실이 부속되어 있다고 합니다. MG 퍼스트 건담 3.0은 recirculation 컬러와 네온그린의 색조합을 가지며 역시나 전용 실이 부속되어 있다고 합니다. 두 제품 모두 출시일은 12월이며 가격은 MG 에일 스트라이크 건담이 4,500엔, MG 퍼스트 건담 3.0이 4,800엔이라고 하는데요. 반다이 합의 사이트에 이벤트라는 표식이 있어서 국내 출시 일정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넷째, MG 윙건담 제로 EW Ver.Ka 클리어 컬러 공개. MG 윙건담 제로 EW Ver.Ka 클리어 컬러가 공개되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윙제로 Ver.Ka 클리어 컬러는 전체적으로 밀키 클리어의 색상을 띠며 RG 윙건담 제로 EW와 비슷하지만 다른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블루 컬러의 액션 베이스도 구성품으로 들어가 있고 가격도 기존 윙제로 버카와 동일하니 혹시나 구매 리스트를 넣으셨는데 아직 구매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클리어 컬러의 윙제로 버카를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다만 윙제로 Ver.Ka 클리어 컬러는 건담 베이스 한정으로 발매되며 국내 출시 일정도 미정인데요. 일본 기준 2021년 12월 18일에 발매 예정이며 가격은 5,500엔이라고 합니다. 아마 빠른 시일 내에 국내에서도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주에 나온 소식이 적어서 지난주에 나왔던 소식을 같이 전해드렸는데요. 흥미있는 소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주에 또 뵐 수 있도록 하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